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은 신진대사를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시켜 하루 종일 피로를 누적시킵니다. 대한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거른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아침을 먹은 사람들에 비해 오후 업무 효율성이 사십 퍼센트 낮아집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위장장애 위험이 두 배 증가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밤 열두 시 이후 스마트폰 사용은 멜라토닌 분비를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 숙면을 방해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은 이 주간의 수면 부족이 인지 기능을 육십 대 수준으로 저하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규칙적으로 일곱, 여덟 시간 수면을 취해야 뇌의 독소 배출 시스템이 정상 작동합니다. 하루 세 잔 이상의 커피는 심박수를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키고 불안 장애 위험을 높입니다. 식약처 자료에 따르면 카페인 사백 밀리그램, 아메리카노 세 잔 이상 섭취 시 두통과 탈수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오후 두 시 이후 커피는 수면 주기를 교란시켜 다음날 피로도를 삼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여덟 시간 이상 앉아있을 경우 요추 디스크 발생률이 칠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는 삼십 분마다 이 분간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 긴장도가 사십오 퍼센트 개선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골반 불균형을 유발해 척추 측만증 위험을 세 배 높입니다. 하루 네 시간 이상 스마트폰 사용 시 목뼈에 가해지는 하중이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증가합니다. 대한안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스마트폰 화면에서 방출되는 블루라이트는 황반 변성 위험을 두 배 높입니다. 이십, 이십, 이십 법칙, 이십 분마다 이십 초간 이십 피트 멀리 보기를 적용하면 시력 피로를 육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이 일 리터 미만일 경우 신장 결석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대한내과학회의 지침에 따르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의 물을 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커피나 알코올은 이뇨작용으로 체내 수분을 배출시키므로 섭취량의 일 점 오 배 물을 추가로 마셔야 합니다. 충동적 신용카드 사용자는 월 평균 이십삼만 원을 더 지출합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할부 이자는 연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복리 효과가 적용됩니다. 삼십 년간 아메리카노 한 잔 오천 원을 매일 구매할 경우 이 금액을 투자했다면 약 이억 삼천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주 일 회 미만 운동자는 정기적 운동자보다 당뇨 발병률이 세 배 높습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걷기를 꾸준히 할 경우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여덟 시간을 넘을 경우 한 시간 운동으로도 건강 위험을 상쇄할 수 없습니다. 주 삼 회 이상 음주는 간경변 위험을 여덟 배 증가시킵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 한 잔당 수면질이 삼십 퍼센트 저하됩니다. 특히 잦은 음주는 뇌신경세포를 파괴해 오십 대 인지능력을 칠십 대 수준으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오십 퍼센트 저하시키고 우울증 위험을 세 배 높입니다. 대한스트레스학회는 십 분간의 명상이 코티솔 수치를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업무 후 제대로 휴식하지 않을 경우 심근경색 발생률이 칠십 퍼센트 증가하므로 적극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